많을 건가 봐.
어, 시험 기간에도 거론일 거예요.
어.
뭐, 뭐가? 조금, 아, 프린트로 주면 다 찢어버린 거지. 자, 여기 보세요.
아니요.
자, 오십삼 페이지 보세요. 시제가 이십사 시제가 있지만 우리는 그거, 그걸 다 안 할 거예요. 보시면 이게 현재, 과거, 미래, 완료, 진행 시제인데 시험 문제 많이, 많이 나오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과거, 미래 대인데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자, 그냥 쓸, 써줄게. 써봐. 뭐로 쓸 거냐면, 써 그냥.
시간 조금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 대신 많이 들어봤을 거고 앞으로도 많이 들을 거예요. 써놓으시고. 자, 완료 시제에다가는 자, 해, 드, 피피 이거를 과거 완료라고 그러는데 다른 말로는 대과거에 쓰이는 시제라고 그래요. 대과거가 뭐냐? 더 과거를 말하는 거예요. 더 과거. 그 다음에 여기 삼 번의 진행 시제고 사 번의 완료 진행 시제는, 자, 우선 진행이 이렇게 써. Is talking, was studying, is living 돼 있거든. 이거 비동사 뒤에 뭐 쓰는 것도 있지 않니? be, 피피, be 피피, 수동태. 그래서 얘는 완료 진행 시제도 have been ing잖아. 얘네 둘 다 수동태만 시험에 나와. 수동태. 얘도 수동태. 그러니까는 is talking이 맞냐, is talked가 맞냐. 이거는 have, 음, have been raining 맞냐, have been rained가 맞냐. 요게 나오는 거야. 능동태, 수동태만 시험에 나와. 다른 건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수동태 때 할 거야. 반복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개만 할 거예요. 두 개. 이 두 개. 자, 그래서 넘겨보시면 단순 과거와 현재 완료의 구별은 부사를 찾아냈는데 여러분 학교 시험에서 이걸 만날 일은 없어요. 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작년에. 올해도 안 나왔고 일, 이 학년 통틀어 한 번도 안 나왔는데 혹시 학교 선생님이 마음이 바뀔 수 있으니 요것만 알아두세요. 뭐를 알아두냐면 자, 요거를 오십사 페이지 아래다가 요것만 써주세요. 자, 여기 잠깐 보고 쓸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 완료고 과거 시제하고 어떻게 다른지 배웠어? 뭐 완료 경험 계속 결과 들어본 적 있지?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아니요. 어, 안 들어본 사람이 더 나아. 왜냐면 들어보면 더 헷갈려. 실제로 영어권에서 완료 경험 계속 결과 그런 건 잘 몰라. 그러니까 얘네는 뭐 어떻게 알고 있냐면 그냥 이렇게 알고 있어. 뭐냐면 현재 완료는 언제 쓰냐면 이럴 때 쓰는 거야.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으면 현재 완료 쓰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적들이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공격 안 해요. 그럼 they attacked를 쓰면 돼. attacked. 과거로 써요. 적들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공격 중이에요. 그럼 they have attacked를 쓰는 거야. 지금 또 하고 있을 때 이게 쓰는 거야. 지금도. 근데 이게 말이 길어지잖아. 얘는 전쟁 중이니까 빨리 말하잖아. They attacked. They have attacked. 간단하게 지금도 공격받고 있는지 아닌지 장교가 대장이 알 수가 있어. 그래서 나는 도장, 도망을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싸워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결정할 수가 있어. 그리고 하나는 이때 써요. 이게 이거랑 차이가 뭐냐면 언제 했는지 알아. 그때는 have attacked를 써요. 아니, 언제 했는지 알아. 그럼 they attacked를 써요. 적들이 한 시간 전에 우리 식량 창고를 털고 갔어요. 야, 그때 창고 문지기 다 불러와 죽여버리게. 그럼 they attacked야. 적들이 창고를 털어왔어요. 근데 언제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이씨, 언제 가져왔지? 아, 아무도 모르, 아무도 몰라요. They have attacked야. 하지만 이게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는 이거 설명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원준이가 나랑 친해.
네?
친해. 친구야. 친구야. 근데 원준이가 여자친구 사귀었네. 그래서 원준이가 가장 친한 친구한테 여자친구 소개시켜려고 데리고 왔어. 그래서 재필아, 내 여자친구야. 그래서 내가 원준아, 눌러봐.
둘이 여친 아니야?
야, 잠깐 나 좀 보자. I have met your girlfriend. 무슨 말이야?
이 여친 내 전 여친.
아니지. 네 여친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애야. 이거야. 근데 이거 I met your girlfriend. 예전에 만났는데 지금은 안 만나. 내가 네 여자친구의 ex야. 그 얘기야.
멈춰야지.
그렇지. 아니면 뭐 I have met your girlfriend 그랬는데 원준이가 그러죠. 아니야. 나 얘 지금 내 여자친구랑 일 년 전부터 사귀었어. 음. I had met her two years ago. 너는 일 년 전부터 사귀었다고? 내가 너보다 먼저 사귀었어. I had met. 과거보다 더 과거. 이것만 시험에 나와. 뭐 이렇게 놀라? 왜? 그럴 수 있지. 그런 적 있죠. 그런 경우 한 번씩 있지 않나요?
네. 왜 있어?
어, 살다 보면 있을 거예요, 이제 앞으로. 왜냐면 친구끼리는 눈도 비슷해요. 좋아하는 취향이 비슷해.
아, 맞아.
네. 정반대인데.
음, 안 맞으면 다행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아이고, 이렇게 다 할 필요 없고, 자, 그래서 현재 완료는 얘네들이랑 쓰면 안 돼. 요 얘네들이랑 현재 완료가 같이 쓰면 안 돼요. 이것만 알면 돼. 왜 같이 쓰면 안 돼? 얘네가 언제든지 딱 집어주잖아. 어.
이게 뭔 말이에요?
Yesterday,
예.
아, 아,
last, in, 연도, ago, when. 그런 뜻 쟤 왜 웃는지 알지? 얘라 이년아.
그렇게 했어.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왜 욕하시는?
얘라 이년아. 어, 웬걸? 어, 졌나? 이렇게 외우는 애들도 있어요. 하지만 시험에 안 나오니까 제발 그렇게 외우지 말고 우리 착하게 외웁시다. Yesterday, last, in 연도, ago, when, just now.
어.
Just now나 just before는 같은 말이야. 조금 전 이 뜻이야. 조금 전에. 얘네랑 현재 완료 같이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요 had 피피는 대과거라고 그러는데 대과거가 무슨 말이냐?
더 과거야. 그리고 얘는 과거고 얘는 현재야. 그래서 시제가 하나씩 뒤로 갈 때마다 이렇게 시제를 바꾸시면 돼요. 자, 이 두 개만 쓰면 돼요. 요것만. 중학교 애들한테는 그렇게 외우기 시켜. 시험에 나오니까. 근데 니네 안 나와. 그냥 착하게 외워. 착하게. Yesterday, last, 이 년도, ago, when, just now.
옛날.
그 just하고 now가 아니야. 묶어서 한 단어야. Just now야. 띄어쓰긴 되어 있는데 묶어서 한 단어야. Just now. 또는 just before 같은 말이야. 조금 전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랑 현재 완료 나오면 틀려. 그럼 반대로 현재 완료랑 자주 쓰이는 내용은 뭐였냐? For 하고 since가 있어요. 알았죠? For 하고 since. 됐어요? 자, 이제 문제를 같이 풀어볼 거야. 이것만 알면 그냥 문제 다 푸는 거야. 자, 봐라. 자, 오십사 페이지 케이스 일의 예문 보시면 자, left가 맞냐, has left가 맞냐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 뒤에 in twenty thirteen 있죠? in 연도가 나왔네. 현재 완료 안 되네. left가 맞아요. 그 다음에 아까 뭐라 그랬죠? 현재 완료랑 잘 수 있는 게 since하고 for이랬죠? 현재 완료가 맞아요. 이렇게 풀면 돼, 계속. 어, 시험에 안 나오니까 간단하게 풀어봅시다. 자, 여기. 자, 요거를 ago 있지? 얘나 이년아, 아니, 이거 아니고 그 ago. 현재 완료 학습 안 되는 애들이지. 얘 안 되는 거야. 그 immigrate 맞죠? 그리고 since 있네. Since나 for하고 현재 완료 같이 쓴다고 그랬지. 자주 쓰인다 그랬지? Have reached야. 다음. 자, 여기는 어, 예, 신, when이 있네. When이랑 현재 완료 같이 쓰면 안 된다고 그랬지? Climbed야. 다음에 여기는 for 현재 완료랑 자주 쓰인다고 그랬지? Have played야. 어, 여긴 last 있네. 오 번 last가 아니니까 현재 완료 안 된다고 그랬지? Went야. 어, 이렇게 풀기만 해. 근데 시험에 안 나오니까 그냥 맘 편하게 푸시면 돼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물어본 거 대답하면 돼. 자, 이거 has wanted 안 돼. Wanted 써야 돼. 왜 그럴까요, 예빈아?
어.
삼 초 안에 대답 못하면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when이 있어서 그래요. When이 있어서 그래요. 자, 이 번은 has been 안 돼요. Was 써야 돼요. 자, 이거는 왜 원준아?
인연.
어, 뒤에 in 연도. 자, 삼 번은 자, 이거 have advanced 안 돼요. Advanced가 맞아요. 서영아, 왜?
Last.
자, last not이 있어서 그래요. 다음 사 번. 사 번은 have taken 안 돼요. Took이 맞아요. 왜 그래, 신아?
몰라.
Just before 때문에 그래요. 참 신하는 마성의 매력이 있어요. 모를 때 전혀 꺼리낌 없이 모른다고 말을 해줘요. 되게 편해요. 근데 제일 싫은 건 뭔지 알아요? 이러고 있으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신하 그런 애들이 아니고 다른 애들은 이러고 있어. 대답을 해줘야 내가 대답을 할 거야. 뭐 알려준지 하지. 신하는 항상 모른다고 말해줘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안 한다는 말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모를 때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자, 오 번은 자, 요거는 has collected가 맞아요. 왜 그럴까? 지윤.
Or
음, for 때문에 그래요. 자, 육 번은 자, 이거는 was 안 돼요. has been이 맞아요. 왜 그럴까요, 민지야?
시.
네, since 때문에 그래요. 어, since 다음에 last인데요. Since 있으면 무조건 맞는 거야. Since하고 for는 그냥 만사형통이야. 알지? 만병통치약인 거야. 자, 칠 번. ori, have originated 틀렸어요. Originated 이거 현 과거 동사로 써야 돼요. 왜 그럴까요, 예빈아?
이열.
응? Years ago. Ago 때문에. 알지? 그 다음에 팔 번은 맞아요. 왜 그럴까, 원준아? 네, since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번. 구 번은 remain을 have remained로, have remained로 쓸 거야. 왜 그럴까, 신아?
몰라요.
그치. 이게 단 일 초 더 기다리고 말을 해줘야지. 자, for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았죠? 어. 그러니까 since나 for 있으면 현재 완료가 맞아. 근데 yesterday, last, 이 년도 ago, when, just 나와 있으면 현재가 틀려. 이게 풀면 돼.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긴 별표 세 개. 여기 별표 세 개인데, 혹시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안 들어봤다, 손. 안 들어봤다. 몰라도 돼. 다시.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안 들어봤다. 왜냐? 아니, 너무, 아니.
<laughs>
어, 잘못했다. 자, 여기 이렇게 보고 얘기할게. 어, 이거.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안 들어봤다, 손.
저희 안 죽었어요.
어, 이거 자. <laughs> 신하가 상처받았을까 봐. 왜 나만 보고 얘기하냐? 아니, 아 진짜 이렇게 어, 이렇게 보고 얘다가 이렇게 하다 이렇게 끝난 거야. 너무 보고 얘기한 게 아니야. 자, 시간 조건 부사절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게 뭐냐면 여기 봐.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세계가, 세계의 가장 큰 화산이 또다시 터지면 무슨 일이 발생할 거야 이거거든? 근데 우리 시제라는 게 되게 복잡해. 이 will이라는 게 이름이 미래지 실제 뜻이 미래는 아니야. 그리고 얘 erupts, 얘 이름이 현재 시제지 지금 하고 있다가 아니야. 예를 들면 이거야. 니네 비행기 타러 가면 공항에서 비행기가 출발할 예정입니다. 빨리 오세요. 이런 얘기 하거든. 그 방송 영어로 방송할 때 The plane 뭐 nine three four will depart this airport 이렇게 하지 않아요. Will depart, depart가 출발하다는 얘기거든. Will depart라고 하지 않아. 그냥 departs라고 그래. The plane departs two hours later 이렇게 얘기해. 이게 뭐냐면 그냥 현재 시제라는 말로 쓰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 백 퍼센트 확실한 미래일 때 써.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는 시제랑 좀 달라. 영어가. 달라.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화산이 터지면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하는데 어때? 언제 발생하냐면 아, 예를 들어 이거 있잖아. You will go home. You will go home. 너희들 집에 갈 거야. When you solve the question. 니네들이 이 문제를 풀면. 그럼 문제를 못 풀면 집에 못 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you will go home. 너희들 집에 갈 건데 when you will solve the question 하면 니네가 문제를 풀지 안 풀지 잘 모르겠다는 거고 when you solve the question 하면 문제를 백 퍼센트 풀었을 때만 보낸다는 얘기야. 자, 이해 안 되지? 그래서 이런 걸 다 빼고 이거 지금 내가 말한 거 어느 우리나라 문법 교재도 안 나와 있는 거야. 왜냐하면 이거 설명이 너무 어렵거든. 그래서 말을 안 해줘, 아예. 그럼 나는 어떻게 알았냐? 외국인 원어민한테 데리고 술 먹이면서 배웠어. 야, 이거 나 모르겠다. 왜 이렇게 쓰는 거야? 걔는 미국에서 좀 공부를 영문하고 공부 오래, 오래 안 했거든. 걔가 이제 한국말로 술 먹고 가르쳐 준 거야. 그러니까 어느 책에도 안 나온, 근데 안 나온 이유를 이제는 알아. 옛날에는 이걸 맨날 애들 설명해주고 이해시켰다? 아무 의미 없어. 왜? 이해를 못하니까 우리나라 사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만 알면 돼. 자, 이거 써. 이거 쓰면 돼, 이렇게. 자, 그냥 when, after, before, as soon as, until, if도 이런 말이 나오면은 그 will 쓰면 틀려. 그럼 이거 쓰면 이거만. will 쓰면 틀려. will 쓰면 틀려.
자, 다 쓰세요. 우선 이렇게.
아까 위에 완벽하게 적었었어요.
위에 거?
네.
이거?
네.
어, 이따 보지. 우선 이거부터 써봐. 여기다가. 우선 이거 다 써보세요. 아직 여기 설, 설명 좀 할 건데 이거 설명하고 보여줄게. 우선 이것만. 시험은 얘가 잘 앞에 건 필요 없어. 이것만 알면 돼. 다 쓰였어요? 자, 잠깐만. 여기 보시면은 단, 단, 그러니까 얘 때는 시간 조건 부사절일 때 이때는 이런 걸 명사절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명사절일 때는 will이 나와도 돼요. will이 나와도 돼요. 그럼 이 명사절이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명사절이 뭔지 모르겠으면 이렇게 알면 돼. 해석이 if가 if가 뭐뭐인지 아닌지 이걸로 해석되면은 will이 나와도 돼. 또는 when이 언제 또는 뭐뭐 때를 이걸로 했을 땐 will이 나와도 돼. 그럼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냥 동사 뒤에 나오면 동사 뒤에 if하고 when, 나머지 after, before 얘는 다 상관없어. when하고 if가 동사 뒤에 나오면 will을 써야 돼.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죠? 어, 이것만 갖고 문제 백 퍼센트 다 풀려. 백 퍼센트 풀려. 백 퍼센트. 자, 아까 필기 못한 거 이거 마저 하시고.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문제를 그냥 쫙쫙쫙쫙 풀어낼 거야. 오 분이면 다 풀어 이제.
그리고 집 가요?
어찌까지 숙제 받고 집에 가면 돼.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오십 분이야.
와, 씨.
오 분만 일찍 끝내.
그러니까 오 분 안에 끝내고 간다고.
숙제까지 받으면 또 오 분 지나가죠.
지난주에 가원이가 한 얘기 똑같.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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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난주에 가원이가 오 분 일찍 끝내달라는 내가 숙제, 숙제, 어, 자, 닥치고. 자, 보세요. 자, 이제 같이 볼 거야. 자, 문제를 이제 빨리 풀고, 풀고 가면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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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겁나 빨리 풀 거다. 잘 봐라.
잠깐만, 선생님
자, as soon, 자, 같이 쫓아와. 보고 봐야 돼. 같이 쫓아와. 대답을 늦게 하면 어떻게 끝나요? As soon as가 나왔어요. Will 나오면 틀려요. Is가 맞아요. When이 나왔어요. Will 나오면 틀려요. 하려다 보니까 wonder 동사 뒤에 자, will 맞아요. By the time 나왔어요. 자, 이거 위에는 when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Will 나오면 틀려요. Arrive가 맞아요. 지금 백 퍼센트 풀린지 보는 거야. 다음.
자, 여기 if가 나왔네요. will 나오면 틀려요. leave가 맞아요. unless, unless는 얘가 뭐라고 하냐면 if not 하고 같은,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이야. if랑 같은 말이야. 아니, if의 반대말이야. 아무튼 얘도 will 나오면 틀려요. C 맞아요. 자, 여기 if 다음에 will 쓰면 틀려요 하려고 봤더니 I'm not sure. 이거는 나는 확신할 수 없다는 얘는 동사야. 묶어서 동사. 동사 뒤엔 will이 나오, 나와야 돼요. 자, 맞는 거야 얘는. 자, 계속 볼게. 자, 앞에 자, 일 번 if 나왔어. 원준아, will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C 맞아요. 자, 이 번 서영아, if 나왔어. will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는데 앞에 뭐 있어? 동사 있지?
아,
동사 뒤에 will 나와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삼 번. 자, after 나왔어요. 자, after 뒤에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신아?
돼요.
안 돼요. 자, once. once는 if하고 when하고 합한 once야. if하고, 그러니까 이 once가 뭐냐면 만약 뭐뭐 한다면이야. 마마, 만약 네가 뭐뭐를 했을 때야. 알지? 만약 네가 뭐뭐 하고 났을 때. 자, once는 when하고 if 합한 거야. twice 생각하지 말고. 자, 자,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지유?
안 돼.
안 돼요. have 맞아요. 자, until. until 다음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민지?
안 돼요.
안 돼요. comes 맞아요. 자, unless, if하고 not을 합하면 unless를 했어. 자, if나 unless 뒤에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예빈?
안 돼요.
안 돼요. make 맞아요. 자, 다음. 자, 여기 if 다음 여기 칠 번에 if가 있네. if 다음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했는데 앞에 ask 동사가 있네. 그 동사 뒤에 if가 나올 때는 will 나와도 돼요, 안 돼요, 원준아?
돼요.
돼요. 자, 팔 번 as long as. 얘 뒤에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서영?
안 돼요.
그러면 continue 쓰시면 돼요. will만 지우면 됩니다. continue 주고 아, will, will 지우고 continue만 쓰시면 됩니다. 자, 구 번. 자, 여기 will 이렇게 앞에 when이 있네. 하지만 그 앞에 no one knows for certain. 누구도 확실하게 몰라요. 확실하게 몰라요. 동사네. 자, 이게 묶어서 동사인 거야. 자, 동사 뒤에는 when이 나왔을 때 will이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돼요? 신아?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will erupt 맞아요. 자, 십 번은 자, 이거는 영작이 너무 쉽기 때문에 바로 쓸게요. 그냥 써놓으세요. As soon as the item arrives in our warehouse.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건 as soon이 있으니까 뒤에 will이 아니고 arrive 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와, 다 글씨 날라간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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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t exercise예요?
어?
아니에요. 빨리 합시다.
어. 자, 요것도 봐.
아,
As long as네. Will 안 돼. Is가 맞아. 자, 그 다음에 in 연도 나왔네. 현재 완료 안 되지. Was가 맞아. 자, when이 나왔네. 현재 완료 돼, 안 돼, 서영아?
에?
When이 나왔으면 현재 완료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Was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last 나왔네. 신아, 현재 완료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Exploded 맞아요. 자, 오 번에 if가 나왔네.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지유?
안 돼요.
안 돼요. Disappears예요. 자, 육 번 since가 나왔네. Since는 뭐랑 같이 쓰인다고, 지유야? 아니, 민지야?
피피피.
현재 완료.
아예 has 피피.
음, have pp. 자, 칠 번 until 나왔네. Until 나오면 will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예빈아?
안 돼요.
안 돼요. Is요. 자, 이게 기계로 나와야 돼. 자, 그 다음 팔 번. 팔 번은 봤더니 여기에는 the surgery, 어, unless 나왔네. Will 나오면 되니 안 되니, 원준아?
안 돼요.
안 되니까 주어는 여기 consent form 단수니까 is. 자, 구 번. 자, 여기 last가 나왔네. 현재 완료 쓰면 되니 안 되니, 서영아?
안 돼.
그럼 과거인 fell. 자, 십 번. 십 번은 여기 by the time when하고 같은 말 나왔네. When 다음에 will 쓰면 되니 안 되니, 신아? 안 돼요. 그러면 comes. 끝.
아, 네, 하나.
다 챙기시고 숙제는 숙제는 unit exercise에 그리고 unit exercise에 해석. 맞지?
네.
그 다음에 단어.
네.
그 다음에
어, 이거 영작.
어, 영작. 영작은 배운 데까지.
네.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하라면 숙제가 안 이루어져요. 알겠죠?
네.
숙제 꽤 많습니다. 자, 단어 받아가야 되실 분 지금 와서 받아가서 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거 팔 번에 unless는 if not이잖아요. 근데 if 앞에 동사 있으면 현재 미래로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가져가면 되나요?
음.
꺼도 되나요?
뭐야?
아, 얘가 자동사야.
아, 자동사예요?
자동사. 응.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워.
다 일이에요?
어, 어떤 거 주면 돼?
어, 이 시험이요.
자, 그러면 이는 여기.
저도 이 시험이요.
이 시험.
뭐 안 받아가? 없어?
저 가져갔는데요.
가져왔어? 자, 단어 숙제.
너 아무거나 가져가. 아니야, 나 보고 가져간 거야. 안녕히 계세요.
레벨 이요. 이 뭐 시험?
야!
아니요.
싫어.
전체?
너 어디 샀다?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알다.
숙제는 단어 숙제는 있어.
할 수 있어요. 네.
진아 안녕. 안 돼.
또 다 놔두고 간다 또. 와.
바빴어.
진짜 간 거야 놔두고?
네.
예빈이 단어 숙제는
저 아직 남았어요.
얼마나?
어, 어, 절반은 했어요.
절반 다 해야 돼 그러면?
네.
원준이 잘 가고. 좀 잠 좀 자.
안녕하세요.
눈 봐. 눈 안 떠지잖아. 어? 자?
네.
어. 목소리 갈라진다 봐.